네, 안녕하세요. 우기네 홈케어의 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제 문 손잡이 이제 이 작동의 원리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 작동의 원리에 대해 아신다면 어 문을 잠겼을 때 여는 방법이라던가, 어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 페트병으로 여는 것이 굉장히 좋기는 한데요. 만약에 그걸로 안 되는 경우가 있다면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문손잡이를 분리를 해서 이제 열려, 여는 방법뿐이 없어요. 고장이 난 거기 때문에 뭐 잠겼다면은 잠금을 열면 되겠지만, 뭐 고장이 나서 닫힌 경우에 어, 페트병으로 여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 어, 이제 문을, 문손잡이를 부셔서 이제 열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 문손잡이를 딱 부신다고 무조건 열리진 않아요. 이제 그 안에, 이 문손잡이 안에 이제 내부에 이제 렌치라는 이제 어, 부속품이 있는데 그 부속품으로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속품이 열리는 원리, 그걸 어떻게 하면은 이걸 부셔, 문손잡이를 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지 열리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지금 보시면 지금은 굉장히 동작이 뭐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는 손잡이입니다. 네, 이 손잡이 안에 내부가 어떤 식으로 해서 열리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네, 닫고서요 분리를 하겠습니다. 좀 더 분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됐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형태의 렌치가 나옵니다. 이거 저거는 저쪽으로 밀어버릴게요. 이런 형태의 렌치가 나와요. 제가 한 번은 이런 전화를 받은 적, 직접 고객님이 설치를 하다가 이렇게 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 이 렌치를 먼저 설치를 합니다. 문 손잡이를 설치를 할 때는 문 손잡이 렌치를 설치하고, 문 손잡이를 설치하기 전에 어, 이게 정-, 동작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문을 이렇게 닫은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열지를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객님이. 네, 이 상태에서 열지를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과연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도 여는 방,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여냐? 요게 원리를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됩니다. 아이고. 요 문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요 이게 손을 내리면 요게 요 가운데 요 검은색 있죠. 요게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 예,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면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요거 뭐 당연히 일자 드라이버가 없어서 그런다고 생각, 처음에 생긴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모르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지 열리는 건지를. 보면은 지금 제가 방금 돌려서 이걸 돌렸을 때 어떻게 달라졌는지, 달라짐이 있는지 보셨, 보셨나요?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게 요거는 잘 안 돌아가네. 보통 어떤 건 잘 돌아가는 손잡이가 있는데 이렇게 돌아갑니다. 달라지는 거 보이셨나요? 뭐 보이셨죠? 요겁니다. 요거 요거 부분이 이렇게 뒤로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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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 올라가면서 또 하나 열리는 게 뭔지 아세요? 요 밑에 부분입니다. 요 밑에 부분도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저 꼬챙이로 하시게 되면은 더 편하실 거예요. 보이셨죠? 네, 이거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원리가 굉장히 간단해요. 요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열리는 거예요. 근데 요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요 동그란 거, 요거 처음에는 요걸 잡고 이렇게 돌려줘서 이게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보고, 이거 몇 번 시도를 해보고 돌아가면 이제 그때 열리게 되겠죠. 요거는 새 거가 아니어서 그런지 쉽게 열리지 않아요. 당연히 뭐 기존에 고장난 손잡이들도 새 거는 아니어서 이렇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이것도 그렇게 잘 되진 않네요. 보이시죠? 달라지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 위에 부분, 요 부분도, 요 부분도 위로 올라가면서 달라지고요. 두 번째는 요것도 달라집니다. 여기, 여기 부분도, 여기 부분도요. 그리고 여기 부분, 그리고 요 밑에, 여기 밑에 보면 살짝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요게 이제 뒤로 이렇게 가면서, 요거는 제가 지금 일자 드라이버 하다 보니까 약간 어려움이 있는데 꼬챙이라든가 송곳 같은 걸로 하시면 좀 더 수월합니다. 네, 요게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 요 원리예요. 굉장히 아주 간단한 원리인데 요 원리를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기 때문에 요거 뭐 문을 부신다고, 문손잡이 부신다고 어떻게 여나요? 뭐 문손잡이 부서지면 그냥 여시는 줄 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문손잡이를 부신 다음에 요거를 나오게 하는 거예요. 요 렌치 부분을. 요 렌치 부분을 나오게 한 다음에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하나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요거, 요거 돌려보고요. 요거 위에 거 돌려보고 내려보고 뒤로 떼보고요. 이게 안 된다 그러면 밑에 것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제 문이 열리는 게 됩니다. 네. 굉장히 뭐 되게 간단한 거죠. 네, 간단한 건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다 보니까 오늘은 이 문손잡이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열리는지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문이 고장 났을 때 책받침으로 부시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안 된다 라고 하신다면 저 문 손잡이를 부시면 되세요. 부신 다음에 요거를 나오게 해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하나하나씩 해보는 겁니다. 네. 부실 때는 그냥 문손잡이 뭐 이게 보통 나사가 안쪽에 있다 보니까 안쪽으로 분해를 해주면 제일 좋은데 보통 밖에서 잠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밖에 있는 상태에서 잠기다 보니까 분해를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망치 같은 걸로, 해머나 망치 같은 걸로 문손잡이를 빵 쳐면은 이렇게 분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리를 시킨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그렇게 방법을 취해 보시면 문을 또 다른 방법으로 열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내드리겠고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